이제 안산의 미래가 달라집니다. 시민과 함께 자유로운 혁신도시를 위해 칠십사만 안산 시민과 함께 도약합니다. 안산은 시민, 자유, 혁신이라는 키워드로 기업과 청년, 모든 시민이 자유롭게 만들어가는 혁신도시를 추구하겠습니다. 시민이 직접 참여해 공정한 시정을 이끌고 기업과 청년, 시민이 자유롭게 변화를 주도하며 첨단 산업의 리뉴얼과 혁신 성장을 통해 안산의 밝은 미래를 완성하겠습니다. 시민과 늘 가까운 시민 중심 도시를 열어가겠습니다. 시민의 의견에 항상 귀 기울이고 의회와의 협치를 통해 현안 해결에 앞장서며 시민과 늘 가까운 소통 창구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산업경제의 혁신으로 더 젊은 첨단 혁신 도시를 만들어갑니다. 스마트 산업단지 인프라 혁신으로 미래를 준비하며 첨단 산업 육성으로 일자리 창출을 확대하고 청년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도시가 되겠습니다. 복지문화 융성을 통해 함께 행복한 복지문화 도시를 실현하겠습니다. 생애 주기별 의료복지 시스템을 구축하고 대부도 해양관광 특구 지정 등과 같은 생태 환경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창의 인재 육성으로 더 멀리 보는 미래 교육도시가 되겠습니다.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해 국제학교를 유치하고 청년층과의 소통을 위한 다양한 지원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교통 인프라 확충으로 쾌적한 교통환경 도시를 건설하겠습니다. 안산 시민의 바람인 지티엑스 씨 상록수역 조기 착공과 에너지 전환 시대 수소도시 조성 등을 통해 교통환경 인프라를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이제 안산은 시민과 함께하는 새로운 변화를 통해 소통과 화합으로 희망이 넘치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시민과 함께 자유로운 혁신도시 안산, 시민이 주인인 행복시대가 펼쳐집니다.